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는 저는 도도이고요. 저는 도도이고요.
저는 퍼플입니다.
둘이 합쳐서
또
푸 히로스입니다. 네, 오늘은 학교 탈출 맵입니다. 근데 저를, 저를 치려면은 안 좋게도, 안 좋게도 저는 레몬으로 해야 한답니다. 그러니까 레몬 찾으세요.
레몬이 독포입니다.
맛, 맛이옵니다. 와우.
와우.
아주 좋군요.
여기서 우리를 집으로 삼았으면 좋겠다. 뭐야? 아, 아, 깜짝이야. 연구. 배 부수기 금지.
날기.
특정한 거 빼고 설치 금지. 특정한 거 빼고.
태훈아, 너 어디 있니?
스토리 오늘도 가야 하는데 정말 정말 이건 정말 지겨워.
기다려봐.
그래도 가야겠지만 아래로
태훈아, 기다려봐. 얘 누나랑 같이 해야지.
이거 때 가져가는 거. 여기 아이템 있다.
학교 갈 때 가져가는 거.
막대기. 떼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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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띠.
마라.
나 막대기도 넣어놨다. 내가 여기 하나 넣어놨다. 맞지?
이거 연필인가 봐.
여기 뭐 따라가세요.
따라가세요. 내가 하는 건데 왜 네가 하냐? 가자. 어딜 가?
여기 세상 끝 아니니?
저기 이리 오시오. 어, 옆쪽.
여기 세상 끝이네.
뭐라고?
여기 세상 끝이야. 안 부셔져, 안 부셔져, 봐봐.
잠깐만.
안 되지? 오, 이, 쳐줄 거야?
아니. 오랜만 우리 반이 오 학년 사 반이었지? 건망증이 심해지고 있나 봐. 오 학년, 오 학년, 오 학년, 여긴 이 학년이야.
오 학년 위 아니니? 일 학년.
몇 학년이야?
일 학년 위에 올라가야 하나 봐.
여기는 거의 위 층 아니니? 여기다. 오 학년 사 반. 오 학년.
오 학년 사 반이야, 여기? 뭐냐. 매일 이상한 말만 하고 안 되겠어. 탈출이다. 깨준 여기?
잠깐만, 가지 마봐. 우리 더 오 학년 사 반이었지.
어, 여기야. 가자.
어디? 맞아?
이리와.
여기만 오 학년이야?
그런가 보다. 등장 길이 없잖아. 얍, 나와라, 나와라.
뭐야?
이상하게 보시오. 이야! 자.
호이야.
휴, 가자, 고. 이야!
휘야, 어머!
아직 밥 먹을 시간이 아니어서 아무도 없나 보다.
아, 아이씨.
주황색은 주방, 하얀색은 밖으로. 주방으로 갈까 아니면 갈까? 어, 일단 주황색이 어디 있는데? 일단 주황색으로 한번 가보고.
여기 있어. 더 싹싹 뒤져봐봐.
궁극의 식칼. 아, 야.
응?
야! 모자 줘야지. 아니, 갑옷, 갑옷, 갑옷.
알겠어, 잠깐만.
갑옷. 에이라이.
누나, 나 모자 주라, 모자.
어, 이러.
나 바지 줄게. 철부자!
아, 싫어. 알겠어. 그럼, 나 그럼 줘.
상자에다가 던졌지. 줬잖아.
어, 야! 내 가죽까지 다 가져가면 어떡해.
어, 미안. 아, 뭐야, 잠깐만.
왜 사망했니?
어휴, 아이템 보호가 있었어.
어.
백짜리였어.
뭐라고?
백짜리, 백짜리.
응, 그래?
봐봐.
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갔으니까 이제 집에 갑시다.
기다려, 나. 집에 가재?
이제 하얀색으로 가면 돼. 혹시 몰라서 간 거잖아.
나 천국에서 다시 돌아왔어.
나가자. 이리 와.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. 가보자.
기다려.
뚠뚠 와! 에이씨.
이렇게 느리.
야. 아, 몰라. 그냥 걸어. 거는 게 더 빠르네. 여기가 끝이군. 놀이, 놀이터다. 이제 탈출할 수 있어. 미끄럼틀 위나 가볼까?
여기 진짜 세상 끝 맞아!
오, 여기서 문이 보이네. 고고. 뭐라고 적혀있어? 된장 문이 없잖아. 눈치도 빠른 것이. 왼쪽으로 가자. 내부엔 정비 비했으니까. 여자 화장실. 아, 이게 남자가 볼 테니까 안 되겠네.
오지마! 오지.
아, 여기 빨간 레드카펫은 아니야, 태훈아. 가자.
어디야?
기다려봐. 그러니까.
여기네.
태훈아?
여기.
아.
<laughs> 아무것도 없어, 상자에. 올라가자.
바보야. 태훈아, 여기도 느려. 우리는 여러분의 시간을 위해서 이렇게 갑니다. 몇 년 뒤 나는 부자가 되었다. 공부를, 공부는 쓸데없다. 명심하도록.
그 다음에 뭐?
끝. 진짜 부자야.
끝이 아닐 수도 있잖아. 아니, 끝이야, 이게?
뭐. 그럼 이만.
기다려봐! 누나! 어딨어? 어딨냐고!
안녕.
말해봐. 아.